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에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도 왔어요. 우리 이렇게 하면서 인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 또 축복하면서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우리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려요. 이러면서 우리 함께 축복하면서 인사하는 귀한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찬양하면서 서로서로 축복하며 함께 인사해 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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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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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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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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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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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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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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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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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 고요한 밤에 반짝반짝 크게 빛나는 별을 따라 우리 예수님의 별을 따라 우리 친구들도 함께 신나게 찬양하면서 따라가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 아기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쁘게 찬양했나요? 네, 우리 이 기쁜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우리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예배송 부르면서 예배 드릴게요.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안녕하세요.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부모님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시죠? 예수님 오신 기쁜 그날을 기다리며 감사하는 귀한 예배를 위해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 모양으로 힘들고 아픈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어주시고 위로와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뜨거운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귀한 말씀을 잘 듣고 배워 깨달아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어두운 세상을 향해 반짝반짝 빛을 발하는 밝은 빛이 되어 밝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얼굴을 마주하여 만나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이쁘게 성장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 따뜻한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어주신 우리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큰 별을 쫓아 열심히 여행을 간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 제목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 네, 오늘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의 왕이 태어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큰 별을 쫓아 먼 길을 여행을 시작을 했어요. 자, 우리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났을까요? 네, 예수님을 만나서 선물도 드렸어요. 오늘의 말씀이 그곳에 담겨 있어요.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큰 별을 쫓아 열심히 긴 여행을 출발한 동방박사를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뚜벅뚜벅 낙타를 타고 먼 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반짝반짝 아주 밝고 커다란 별 하나가 나타났어요. 별을 연구하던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난 건 왕이 태어나셨다는 뜻이야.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가 왕께 경배하기로 했어요. 왕이 태어나셨는데 선물을 준비해야지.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가지고 길을 떠났어요. 뚜벅뚜벅 동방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갔어요. 왕은 분명 멋진 왕궁에서 태어나셨을 거야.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 헤롯 왕의 궁전으로 갔어요. 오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에 계신가요? 우리는 새로운 왕을 만나러 왔어요. 하지만 왕궁에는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때 큰 별이 나타나 동방 박사들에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드디어 큰 별이 멈췄어요. 반짝반짝 큰 별이 멈춘 곳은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이었어요. 마구간에는 아기 예수님이 누워 계셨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준비해온 선물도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 우리의 선물을 받아주세요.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재밌게 잘 들어보았나요? 네, 별을 연구하던 동방박사들은 큰 별을 보고 왕이 나신 곳이 어디일까 궁금해하면서 긴 여행을 떠났어요. 화려한 왕궁에 예수님이 계셨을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작고 초라한 가축들이 사는 마구간 말구유에 예수님이 그곳에서 태어나서 눕히셨어요. 하지만 모든 만물들이 예수님 탄생하신 걸 기뻐했어요. 정말 즐거워서 찬양했어요. 별들이 찬양했어요. 그곳에 있던 가축들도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네, 동방박사들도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그들이 준비해왔던 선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했어요. 왕이신 우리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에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황금을 선물했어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유향도 드렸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몰약도 드렸어요. 네, 이렇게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이 너무나 기뻐서 그들이 준비해왔던 모든 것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어요. 기쁘시게 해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만일에 예수님을 만난다면, 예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떤 것으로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전도사님은요, 우리 예쁜 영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수님께 예쁜 찬송으로 또 멋진 찬송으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것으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친구들의 그 예쁜 기도의 모든 제목들, 마음들을 담아서 함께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떤 것으로 우리 예수님께 감사함을 드릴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을 담아서 함께 엄마 아빠와 기도해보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지요?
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계속 함께 하시면서 기쁨 가운데 함께 하기를 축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화려한 왕궁도 아니고 작고 초라한 말구유 그곳에 우리 예수님이 누이셨습니다. 하지만 별들이 반짝거렸습니다. 천사들이 찬양했습니다. 그곳에 있던 가축들도 기뻐했습니다. 모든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합니다. 네, 큰 별을 쫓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그곳에 갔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가운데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늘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렇게 기쁨으로 자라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함께하여 주시는 귀하신 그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